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설문동에 나와 있습니다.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3룸 신축 빌라 세대고요. 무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분양가도 2억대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월 납입 금액도 부담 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더 좋은 점은 여기는 세대마다 개별 창고가 주어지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 걱정 없이 입주 가능하시고요. 옥상에도 바베큐 장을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더없이 큰 혜택을 누리시면서 분양받으실 수 있는 기회이고요. 위치도 인근에 학군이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요. 공기 좋고 조용한 동네에 목돈 없이 영원으로 내 집 장만 원하신다, 세컨하우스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입주금 0원으로 내 집 장만 가능한 현장입니다. 3룸 세대이고요. 0원으로 내 집 장만 원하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아트홀과 아트홀 간격 사이는 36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거실 사이즈 넓게 잘 빠졌습니다. 길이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소파 배치 충분하게 가능한 현장이고요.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채광도 좋은 현장인데 현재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저녁 조금 늦은 시간이에요. 5시가 훌쩍 넘은 시간이기 때문에 채광 확인이 조금 아쉬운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거실 스탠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입주 금액은 0원이고요. 무입주 가능하면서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 너무 착하고요. 월 납입 금액도 정말 부담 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환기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재는 식탁이 들어가져 있는데 식탁 옆쪽 벽으로 냉장고 자리 잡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냉장고 대형 사이즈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나오고요. 식탁 배치하고 싶다 하시면 이 앞쪽으로 식탁 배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싱크볼 대형 사이즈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옆쪽으로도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장 하나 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랑 밥통 장 짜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동선 좋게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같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정면 지금 현재는 가려 있어서 안 보이는데 정면으로 보일러 밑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딱 좋으시고요. 여유분으로 밑에 쪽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유분 물 사용하시기 편리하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는 것도 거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동선 좋고요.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은 우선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채광이나 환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사이즈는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넉넉하고요. 바닥은 거실과 동일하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넓게 잘 나왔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도 보시면 환기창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는 창을 정말 신경 써서 많이 만드신 것 같아요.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깔끔하게 잘 마무리 되셨고 성인 남성분들도 샤워하실 때 전혀 불편감 없는 사이즈입니다. 바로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말했듯이 채광이나 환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자녀분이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자녀 세대에 있으신 분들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인근의 학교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여기는 또 무입주가 가능하다 보니까 나는 목돈 안 들이고 세컨하우스 원하신다, 공기 좋은 곳, 조용한 곳, 이렇게 세컨하우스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거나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 정면에 보시면 창 크게 있고요. 다용도실도 넓게 잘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집 많으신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총 2개나 있기 때문에 짐 보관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실용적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빠진 메인 욕실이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전실 모습입니다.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달려 있고요. 제가 현관에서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이고요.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사이즈 좋은 3룸 세대고요. 현재 무입주로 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무입주로 2억 원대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